오늘의 신축 아파트는 어디예요?
네, 오늘은 충남 아산시 배방읍 탕정 사지구에 들어서는 힐스테이트 자이 아산 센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힐스테이트 자이 아산 센텀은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구 층 여덟 개 동 총 칠백팔십칠 세대 규모로 현대건설과 지에스건설이 함께 시공한 브랜드 아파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에 입주 예정이고 전용 칠십사부터 백십사 타입까지 다양한 타입이 구성되어 있어 신혼부부부터 중대형 선호가족까지 폭넓은 선택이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전세대 남향 위주 배치로 채광과 통풍이 우수한 구조로 실입주 만족도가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천안 불당과 아산 탕정 생활권에 위치해서 생활과 교육, 직주 근접 모두 갖춘 핵심 입지로 손꼽힙니다. 오늘 둘러보실 타입은 팔십사 에이입니다. 좌측에는 신발장이 있고 우측에 팬트리가 있습니다. 신발장 하부에는 띄움 시공을 해두어서 자주 갈아 신으시는 신발은 편리하게 배치 가능하겠습니다. 신발장에는 키 큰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외출하기 직전에 외모 체크 가능하시겠네요. 신발장 내부도 촘촘하게 선반 설치를 많이 해두어서 신발이 많으셔도 충분히 수납 가능하겠습니다. 팬트리도 구경해 볼까요? 팬트리 공간도 넉넉하고 시스템 선반을 벽면에 빼곡히 설치를 해두어서 많은 물건들 수납 충분히 가능하겠습니다. 중문으로 들어서면 좌측에 바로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에는 욕조와 세면대 그리고 양변기, 욕실 용품과 타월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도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으로 들어가 봅니다. 작은 방인데도 사이즈가 넉넉한 편이에요. 창호도 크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 같은 방향으로 나란히 같이 있는 두 번째 작은 방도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과 동일한 사이즈의 공간으로 보이고요. 같은 방향으로 같은 창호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어, 역시 채광과 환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과 마주보고 있는 알파룸입니다. 알파룸의 출입문은 목문이 아니라 이렇게 불투명한 슬라이드 도어를 시공을 했네요. 알파룸의 모습은 약간 길쭉한 직사각형 모양이에요. 창호도 설치를 해두어서 환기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이쪽 알파룸은 공간이 넉넉한 편이기 때문에 침실로도 물론 사용이 가능하겠지만 가족 구성원 수가 그다지 많지 않으시다면 어린 자녀들의 놀이공간 또는 부부들의 취미공간, 우리 아빠의 서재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겠네요. 거실 구경해 보겠습니다. 큰 창호가 나 있고요. 전면에 아무런 막힘이 없는 그야말로 뻥뷰입니다. 화면으로 보이실까요? 창호 너머 저 앞쪽에 천안천 양쪽 사이드로 산책로를 조성하고 있는 중이고요. 자전거 도로도 시공 중에 있다고 합니다. 천장에는 우물천장 시공을 해두어서 높이감이 좀 더 좋아 보입니다.
개방감에 많이 도움이 되네요. 아, 이쪽 벽면에는 상단에 picture rail을 시공을 해두었어요. 요새 못지라는 거에 굉장히 예민하시잖아요. 타공하지 않고도 예쁜 그림이나 액자 전시 가능하겠습니다. 거실과 대면형 구조인 주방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빌트인 냉장고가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은 디귿자형으로 동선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 전체적인 바닥 색상과 주방의 가구 색상이 통일감이 있어서 굉장히 안정적으로 느껴집니다. 직사각형의 깊고 넓은 싱크볼 쪽에는 픽스 창도 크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우측에는 조그맣게 시스템 창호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환기 충분히 가능하겠습니다. 주방과 바로 연결되어 있는 다용도실 가볼까요? 와, 다용도실도 공간이 굉장히 넓은 편이네요. 단차를 올린 바닥 공간에는 워시타워 설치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기역자형으로 공간이 넉넉하니까 굳이 직렬이 아니라 가로로 낮게 나란히 두 개씩 설치하는 것도 가능해 보여요. 공간이 넉넉하기 때문에 짜투리 공간을 활용해서 재활용 수거함을 두시는 것도 아주 좋겠네요. 다용도실에도 창호를 크게 설치를 해서 꿉꿉하지 않고 환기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으로 들어옵니다. 안방 공간도 충분해 보이네요. 큰 사이즈의 부부가 사용하실 침대를 두고 화장대를 놓고 티비를 설치해도 공간이 여유로워 보입니다. 안방에는 발코니가 있습니다. 안방 발코니에는 수전이 달려 있어서 물 사용 가능하겠고 천정에는 전동 빨래 건조대가 있습니다. 발코니 옆에는 실외기실이 나란히 있는데요. 아래쪽에 하향식 피난구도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드레스룸으로 가보겠습니다. 와, 드레스룸이 참 넓은 편이에요. 시스템 선반이 삼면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의류가 많으신 댁도 충분히 넉넉히 수납 가능하시겠고요. 창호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옷이 많은 곳에 특유의 꿉꿉한 냄새 충분히 환기로 해결 가능하겠네요. 마지막으로 부부욕실입니다. 부부욕실에는 샤워 부스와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슬라이드 도어장이 있습니다. 이곳의 문주입니다. 규모가 굉장히 웅장해 보이네요. 문주에서 들어서면 좌측에 나무들이 환영하듯이 짜르륵 일렬 중대로 서 있어요. 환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들이 등하교할 때 춥고 덥지 않도록 스테이션을 마련을 해두었습니다. 안쪽으로 진입해서 우측에 보면 동물 형상 모형이 있는 어린이 놀이터가 보입니다. 깜찍한 여우네요. 여우굴을 본따서 만들었을까요? 애기들이 제일 좋아하는 장소일 것 같아. 애기들 구석에 막 숨고 잡기놀이 하면 너무 재밌겠는데요. 미니 클라이밍도 있습니다.
아이들 취향에 딱 맞게 만들어 두셨네요. 단지 정중앙에 큰 공간을 비워두고 이곳을 floating garden으로 만들어 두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공간이 굉장히 넓어 보이고요. 이 공간을 중심으로 각 동들이 라운드 형식으로 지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배치를 해두어서 그런지 각 동들이 서로가 서로의 채광을 방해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미니 분수대와 함께 수경시설도 예쁘게 설치를 했습니다. 졸졸졸졸 흐르는 소리와 분수대 소리가 청량감을 더해주네요. 곳곳에 놓여있는 조형물도 참 예쁘고요. 한쪽에 있는 쉼터 공간도 화이트 톤으로 아주 예쁘네요. 피트니스 센터 좌측 벽에 정갈하게 놓여있는 대나무가 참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추운 계절인데도 제철 꽃들이라 그런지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활짝 피어 있네요. 단지 내에 어린이집도 있습니다. 특히 이동 아래 일 층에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이동 주민분들이 아주 편리하시겠는데요. 어린이집 외벽 쪽으로 담벼락 대신 이렇게 나무들을 촘촘히 심어 두었어요. 어린이집 유아들이 놀 수 있는 유아 놀이터입니다. 아유, 애기들 전용이라 그런지 미끄럼틀도 미니미니하고 너무 귀엽네요. 선생님들과 학부모님들께서 우리 친구들 지켜보실 수 있는 의자, 쉼터도 마련을 해두었네요. 유모차 주차 공간도 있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애기들을 배려해서 그런지 벤치도 높이가 굉장히 낮아 보입니다. 아유, 귀엽다. 이 미니 텃밭은 어린이집 마당에 같이 있는 걸 보니까 앞으로 등원하는 친구들이 같이 체험학습하는 그런 텃밭이 아닐까 싶어요. 아유, 우리 꼬맹이들이 농사를 짓는다고? 고사리 손으로 요거 수확하면은 또 봉지에 가득 담아서 엄마 갖다 드릴 거잖아요. <laughs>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단지 내 게스트하우스가 보입니다. 집들이 하실 때 손님분들 오시면 어, 모시기가 아주 좋겠네요. 단지가 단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단도 있지만 편리하시게 엘리베이터 시공도 해두었는데요. 엘리베이터 타고 위로 올라와 봤어요. 올라오자마자 보인 곳은 와, 굉장히 높은 슬라이드가 있는 놀이기구입니다. 스타라이트 타워래요. 우주선 모양처럼 보이긴 한다. 어, 높이가 상당한데요. 어른도 무서울 것 같은데 아이들은 정말 신나하겠습니다. <laughs> 저거 슬라이드 타러 올라가는 것도 일이다. <laughs> 되게 높은데 한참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보니까 또 반대편에 또 미끄럼틀 하나 또 있어요.
아, 그러네요. 아, 이게 레벨이 있습니다. 레벨 일, 이에서 최상층 슬라이드도 있고 그거보다 조금 낮은 슬라이드도 있어요. 스릴을 즐기고 싶은 자, 높이의 무게를 견뎌라. <laughs> 진짜, 진짜 높아요. 가까이 와서 보니까. 짚라인도 있어요. 좀 용기가 많이 필요한 어린이들이 입장 가능한 곳입니다.
위쪽 공간에도 놀이터와 조경 잘 정리를 해두었고요. 이곳에 또 수변 카페도 있다고 하네요. 와, 여기 널찍한 공간에도 편안히 쉬실 수 있도록 테이블과 의자가 있습니다. 주변을 빙 둘러싼 나무들이 정말 예쁘네요. 좌측에는 마주 앉아 있을 수 있는 의자와 벤치가 있고 우측에는 아래쪽 조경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한쪽 면으로 두었습니다. 이렇게 공간을 넓게 활용하도록 구성을 해두니까 단지가 답답하지 않고 굉장히 쾌적하고 개방감이 좋아 보입니다. 소리 들리세요? 벌써부터 우렁찬 폭포수 소리. <laughs> 단지 뒤편에 저렇게 폭포수 설치를 해두었습니다. 물살이 굉장히 빨라 보이네요. 폭포수와 나란히 야외에 데크를 깔아둬서 쉬실 수 있도록 해두었는데 맞은 쪽에는 또 이렇게 수변 카페를 만들어 두었습니다. 폴딩 도어로 시공을 해놔서 열어두면은 개방감이 아주 좋겠네요. 오늘 이곳 수변 카페에서 아이스티 한 잔 얻어 마셔봤습니다. 아, 역시 인심 좋은 동네. 너무 맛있네요. 감사합니다. 수변 카페 바로 옆에 있는 또 하나의 놀이터입니다. 조형물이 굉장히 예쁘죠? 그네도 아이들 연령대에 맞게 다양하게 구성을 해두었습니다. 올라가지 마시오 저렇게 경고 문구가 있으면 어, 더 올라가고 싶을 것 같아. 피트니스 센터와 골프 연습장이네요. 들어가 볼까요? 볼 수는 있지만 들어갈 수가 없네요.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밖에서 보아도 시설은 굉장히 깔끔하게 잘 설치를 해둔 것 같습니다. 라커룸도 정리가 잘 되어 있고요. 레드카펫을 따라 쭉 걸어가 볼게요. 피트니스인데요. 오늘은 카페테리아로 운영 중입니다. 공간이 넉넉하네요. 벽면에 거울도 많이 설치를 해두었고 조경이 있는 쪽 벽면에는 모두 창호를 설치를 해두어서 개방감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 간접 조명도 예쁘게 설치를 잘 해두었네요. 피트니스 센터 라커룸은 복도 맞은편에 있습니다. 사이즈별로 라커룸이 구성되어 있네요. 운동하시고 오면 바로 이용하실 수 있도록 동선이 매우 가깝게 설치가 되었고요. 내부 화장실도 있어서 편리하고 운동 마치고 간단하게 샤워하실 수 있도록 해두었습니다. 사우나실도 있고, 아, 나무 냄새 아주 좋아요. 동선을 편리하게 잘 해둔 것 같아요. 지하 주차장과 바로 연결되는 출입구가 어, 곳곳에 있어서 퇴근하고 오시면 바로 운동시설로 진입이 가능하겠어요. 워크라운지입니다. 오늘은 가족 사진관과 캘리그라피로 이용이 되는 공간인데요. 입주 후에는 어, 특별히 재택근무를 많이 하신 분들한테는 좋은 활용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작은 도서관으로 가볼까요? 어, 봐봐요.
내부가 다 보입니다.
음.
밖에서도. <laughs> 독서실에도 라커룸을 설치를 해두었고 남녀 구분 독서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밝은 조명도 설치가 잘 되어 있어서 환하고 좋은데 창호까지 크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어, 개방감이 상당히 좋고 채광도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곳은 라이브러리. 아직은 구성품을 완벽하게 세팅을 한 건 아니에요. 하지만 조명이 켜져 있고 벽면에 있는 책꽂이들 가득 채운 모습을 상상해 보면 굉장히 아늑하고 공부하시기 좋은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미로같이 꼬불꼬불 나 있는 복도입니다. 아, 여기는 관리자분들 지원실이네요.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와 봤습니다. 안전하게 다닐 수 있도록 보행로를 예쁘게 색칠도 따로 해두었고요. 우측에 보시면 와이드칸도 많이 있습니다. 차량 차체가 넓은 차종주분들께서는 이용하시기 아주 좋겠네요. 주차장이 굉장히 널찍해 보이네요. 천정에는 주차유도 시스템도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이곳의 주차 비율은 일 점 삼구 대 일이라고 합니다.
여기 학군은 어때요?
힐스테이트 자이 아산 센텀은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 학군이 걱정 없는 안심학군입니다. 아산 세교유치원, 아산 세교 초중학교, 이순신 고등학교가 도보권에 있습니다. 이순신 초등학교가 이천이십육 년 삼월에 개교 예정에 있고요. 교통을 보면 일 호선 탕정역과 아산역, 케이티엑스, 에스알티 정창역, 천안 아산역이 인근에 있어 서울 및 수도권 접근성이 좋습니다. 차량으로는 온천대로, 일 번 국도, 경부, 서해안 고속도로 진입이 수월합니다. 또한 삼성 디스플레이 아산 캠퍼스와 탕정 테크노 일반 산업단지, 알앤디 직접지구가 삼십 분 이내에 있어 직주 근접도 충족시킵니다. 마지막으로 천안천, 곡교천, 공원 녹지 라인이 가까워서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오늘은 힐스테이트 자이 아산 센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신축 아파트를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